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반발리나 선생님입니다. 즐거운 시험 시간이 돌아왔어요. 짝짝짝. 너무 즐거워. <laughs>
역시 반발리나 선생님은 이상해.
그럼 이제 시험을 볼 건데요. 이번 반발리나 선생님의 시험은 매우 특별하답니다. 시험을 통과하지 못한다면 선생님이 슬프게 피눈물 흘리는 것을 보여줄 것이고요.
그건 정말 싫어. 무서워.
게다가 게임에서 절대 나갈 수 없게 됩니다. 영원히 시험을 풀어야 하죠. 정말 즐겁겠죠?
안 돼. 하지만 반반 문제라면 다 외웠다고 바로 통과해주지.
그럼 이번 문제는 반반 문제가 아니라 11가지 방을 통과하지 못하면 죽는다. 난이도 999레벨 방을 탈출해보세요. 빨리
이게 뭐야? 그럼 가시죠.
가시죠.
갑자기 방탈출을 하게 됐거든요. 그것도 반발리나 선생님과 둘이요.
네, 저는 반발리나 선생님입니다. 절대 새토리가 아니거든요.
알겠어요. 그러면 뭘 해야 되는 거죠? 아이템을 4개 찾는 건가?
11가지 방을 탈출을 해야 되니 첫 번째 방을 통과를 해야 되는데요. 4가지 아이템을 찾아라. 아이템을 찾으면 비밀번호를 알 수 있거든요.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아이템을 클릭해서 잡아. 아이템은 비밀번호가 될 거야.
아, 뭔가 아이템을 찾아야 되나 봐요. 이런 건가? A는 2. 뭐 이렇게 있어.
A는 2.
뭐 이런 게 있고요. 한번 찾아보세요.
지금 여기 약간 거실 같은데 저도 한번 찾는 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B는 9래요. 그러면 2, 9 이건가?
B는 9.
그럼 또 C가 있나요?
여기에 D는 4.
2, 9, 땡 4. C. C를 찾아봐요.
C는 어디에 있을까?
C. 좀 찾아볼게요.
저는 선생님인데 왜 답을 모르죠?
잠깐만, 선생님. 선생님!
<laughs> C는 여기 7.
잘 모르시네.
여기 있었습니다.
그럼 뭐였죠? 2974인가? 한번 해볼게요.
2974.
자, 2974. 짠. 어? 잘못 외웠나?
땡땡땡땡 땡땡땡땡. 저의 무서운 얼굴을 보고 싶으신가요?
아, 안 돼요.
<laughs> 물건을 찾아야 된다고 했거든요.
싫어요. 맞네. 물건을? 열려요.
열어보면
보석이 있어요.
보석!
보석을 찾았는데?
다이아몬드가 여기 생겼고요.
이거를 뭔가 일단 찾은 다음에 또 하는 거네. 숫자 아는 게 아니라.
여기 책!
책, 오케이.
책도 발견! 북!
책도. 아, 저기 뭔가 숫자, 이게 D, B 이렇게 돼 있네. 그럼 C, A 이런 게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사과.
사과, 애플?
그러면 A, B, A, C, B, D로 해야 되네. 그럼 E.
C는 쿠키를 찾았어요.
그러네. 그러면은 E, C가 뭐였죠?
쿠키.
C가 7.
C는 7.
그럼 2, 7, 9, 4? 2, 7, 9, 4.
2794.
2, 7, 9, 4.
오, 이런 식으로.
통과, 통과.
오케이. 아, 너무 쉽고요.
두 번째 방에 오셨습니다.
뭐야, <laughs> 방이. 고양이가 있어요.
<laughs> 고양이가 위에서 돌아가고 있고 천장이 지금 뒤집어졌거든요.
아, 그러네. 이번 방탈출은 뭘까요? 또 힌트를 좀 봐야 되겠죠.
여기서 문제를 봐주세요. 반발리나 선생님이 열심히 준비한 문제입니다. 저도 답은 몰라요. 비밀번호를 풀어라. 1번 고양이 문제, 2번 의자의 개수, 3번 소파의 개수, 4번 방 어딘가에서 숫자를 찾아봐.
응? 아, 지금 고양이 문제가 뭘까요?
1번 고양이 문제. 고양이가 여기 있는데?
그죠? 고양이가 뭐죠? 몇 마리 있다는 건가?
고양이 발이 몇 개인가요?
고양이 발 4개잖아요.
고양이 발은 4개.
아, 그러면 4. 그러면 의자 개수 두 번째 천장에 있거든요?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의자는 4개.
의자 4개. 뭐야?
그 다음 소파의 개수는 2개.
소파 2개. 마지막
마지막으로 이 방 어딘가에 숫자가 있다고 했거든요.
방을 한번 잘 봐야겠죠? 어?
뭐야, 플로파도 있다.
여기 3이라고 써있는데?
어? 3을 발견?
이건가? 그럼 비밀번호는 4423이겠죠?
4423 과연 맞을까요?
4423, 짠! 오, 오케이.
오, 정답 정답.
방이 너무 많아.
세 번째 방.
이번 방은 뭐죠?
이번 방은 난 고양이가 5마리 있었어. 한 마리는 탈출했고 2마리는 빼앗겼고 2마리는 사라졌어. 어디로 갔을까? 비밀번호는 고양이들은 어디 위에? 라고 써있는데요.
고양이들이 어디 있을까요?
고양이가 5마리 있었는데 전부 다 지금 사라졌다고 하거든요. 이 친구가 하는 말인가 봐요.
지금 막 벽에 숫자가 있어요. A는 3, 뭐 C는 9 이런 식으로 있고요.
B는 1, G는 5 이렇게 많이 붙어 있는데 고양이들이 어디 있는지 먼저 찾아야 될 것 같거든요.
너무 많은데? 고양이.
지금 이렇게 귀여운 고양이들이 잔뜩 붙어 있는데 고양이들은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여기 있다. 보트.
어?
아, 그러면 이게 BOAT 이렇게인가?
아, 보트니까.
네 글자. B가 2, 1, 5, 1, 1, 5, A.
그 다음 5? 5는? 여기 있다. 5! 5는 5. A!
A는 3.
A는 3. T! T는 7.
1537이겠죠?
근데 제가 고양이들 어디 있는지 발견을 했거든요.
고양이 여기 보트에 있는 거 아니에요?
고양이는 바로 짜라란! 여기 보트에 있었어요.
아, 다 저기 있었네.
<laughs> 고양이 5마리가 이렇게 사이좋게 있죠.
그럼 저는 반발리나 쌤 두고 갈게요.
안 돼!
빨리 도망, 빨리 다 찾아.
나도 데려가!
그럼 3번 방, 3번 방.
네 번째 방!
아, 네 번째 방.
방을 둘러봐. 각각 숫자가 적힌 쪽지를 찾아 물건들을 눌러보면 될 거야.
응? 방 안에 쪽지?
물건들을 눌러서 A, B, C, D를 찾아야 되거든요.
눌러보래요. 잠깐만요, 물건을.
물건을 눌러보자.
컴퓨터. 컴퓨터 C!
컴퓨터가 치워졌어.
컴퓨터 사라졌어. 이거 막 제가 없애도 되나요?
지금 <laughs> 컴퓨터로 로블록스 해야 되는데.
탈출할 수만 있다면?
A3.
A는 3, C는 6,
지금 막 누르는 중이에요. B는 4.
B 4.
C. C만 찾으면 되는데, 여기 당구대에 있을 것 같은데.
C는 어디 있을까?
C.
C는 여기 화분?
화분? 눌러지나요?
짜잔. 아, D가 8이네. D 8.
잠깐만, 그러면은 A가 3, 4, 3, 4, 6, 3, 4, 6, 8.
3, 4, 8.
오케이. 3, 4, 6, 8. 짠. 오케이. 오, 다음 방.
오케이. 점점 문제를 잘 풀잖아. 사무실. 저는 두 개의 다른 회사에서 일했는데 첫 번째 회사를 더 좋아했어요. 비록 열쇠를 거기 두고 왔지만요. 열쇠를 찾아주실 수 있나요? 문 코드를 알려드릴게요. 라고 하는데 과연 열쇠는 어디에 있을까요?
첫 번째 사무실.
근데 사무실이 너무 지저분한 거 아니냐고요.
그리고 같이 뭐 첫 번째, 두 번째 잘 모르겠거든요.
그러면 한번 열쇠를 찾아봐야겠죠?
일단 열쇠를 보통 서랍에 두지 않나요?
첫 번째라고 하니까 뭔가 첫 번째 컴퓨터?
컴퓨터? 아, 첫 번째 책상에 열쇠가 있네요. 짠!
열쇠를 진짜 발견했어요.
눌렀거든요?
아, 여기에 코드가 나오네.
아, 열쇠를 찾았더니 바로 알려주네.
3972.
3972 할게요. 3972. 짠! 오케이. 오, 다음에.
오케이.
오, 이번에 뭔가 연구실 같거든요.
여섯 번째 방의 문제는 과학자를 도와줘. 1번 쥐는 몇 마리인지, 2번 약병 개수는, 3번 컴퓨터 개수, 4번 현미경 개수.
아, 이거를.
이 개수를 전부 해서 비밀번호를 찾아내야겠죠.
좋아요. G가 있네. 밑에 1, 2, 3, 3, 4, 5, 6.
6마리, 6.
G는 6. 그 다음에 병.
약병, 약병은 여기 1, 2, 3, 4, 5, 5개.
약병 이거 같죠? 5개 아닌가요? 1, 2, 3, 4, 5. 5개. 그 다음에 컴퓨터.
컴퓨터,
컴퓨터가 밑에 있네. 3개.
컴퓨터 바닥에 있어요.
그죠? 3개. 그러면 653. 마지막에 현미경 2개.
현미경, 현미경은 2개.
그럼 6532.
6532.
6532 해볼게요. 3, 2, 짠. 오, 됐다. 오, 오케이. 오, 연구실 탈출.
오! 통과 통과. 벌써 일곱 번째 방이라니 너무 통과를 잘하잖아. 일곱 번째 방은 방에서 숫자를 찾아라. 그리고 오름차순으로 배치해. 작은 숫자부터 큰 숫자로 만들라는 얘기죠.
아, 숫자를 찾아봐요. 방에 있겠죠, 또? 뭐야, 이거 뭐 이상한 게 있어.
숫자가 어디가 있을까요? 스프레이가 있거든요.
스프레이가 있죠?
근데 스프레이가 무슨 모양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설마 이것도 숫자인가요? 어? 7?
7,
7 같기도 하고. 밑에도 있네. 3!
3,
아, 스프레이가 숫자네. 1.
여기는 0,
그럼 0, 1, 3, 7?
0, 1, 3, 7.
이런 비밀이? 한번 해볼게요. 오름차순으로. 0, 1, 3, 7, 짠.
두구두구, 오케이!
오! 맞췄어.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뭐야, 또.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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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여덟 번째 방, 발전기를 켜라. 눌러서 레버를 작동해 방에 있는 레버의 배치를 찾아.
아, 한번.
이 레버를 당겨가지고 뭔가 코드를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요.
그죠? 그런 게 방에 뭔가 힌트가 있는 거죠? 어?
힌트를 그럼 찾아볼까요?
여기 책상에 이거 아니에요? 1101 00101.
그럼 이거에 맞춰서 레버를 움직이면?
그러면은 제가 봐줄 테니까 반반이나 쌤 좀 눌러주세요.
왜 내가 맞춰?
같이 탈출해야죠.
그러면 1, 1, 0, 1,
0 1 0 0 1 0 1.
0, 1, 0, 1 이렇게 하면 엔터!
했어요?
아, 코드 등장!
오! 9184. 아, 이렇게 누가 힌트를 잘 남겨놨네.
9184! 뭐야, 내가 낸 문제지만 재밌잖아.
잠깐만. <laughs> 9184. 그러면 다음 방은 플로파래요.
에?
플로파. 어?
플로파가 굴러다녀!
플로파.
플로파가 굴러다녀요.
플로파 키우기 재밌거든요. 그래뉴, 그래뉴, 그래뉴.
맞아요. 그래뉴, 그래뉴.
그럼 이번에는
이번 방은 아홉 번째 방, 아이들을 위한 장난감. 플로파가 비밀번호를 숨기고 있다.
플로파한테 힌트가 있나봐요.
근데 플로파가 이렇게 많은데 비밀번호를 어떻게 찾냐고요.
잠깐만요. 너무 굴러가.
사진도 있고.
그죠?
그런데 아이들을 위한 장난감?
장난감?
뭔가 장난감이 중요할 것 같기도.
어? 여기 그래도 플로파인데 플로파 장난감? 어?
플로파 장난감?
아, 이렇게 여기 있었네.
그 뒤에 7543.
7543. 7543.
얘 살아있는 거 아니에요?
잠깐만. 다음 방은 물음표래요. 좀 궁금한데요? 7543. 다음 방으로 갑시다! 뭐야?
다음 방!
잠깐만.
어?
베이컨이 사라졌나?
베이컨이 실종됐다.
실종?
10번째 방. 탈출방에서 사람들이 사라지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 방에서 숫자를 찾고 오름차순으로 배치해. 아니, 방탈출에서 사람들이 사라지고 있대요. 여기 빠상님 닮은 사람도 있는데?
그니까요. 잠깐만, 뭐야, 나다. 나다!
<laughs> 빠상님 사라졌나봐.
뭐야, 여기 뭔가 힌트가 있어요.
책에서 숫자를 찾아서 21로 나누라고?
어? 그러면 숫자가 엄청 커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책을 찾아봐야겠죠?
책을 찾아야겠네요, 책. 일단은 열심히 또 방을 찾아봅시다. 뭐야, 여기 굉장히 수상한데? 어?
어?
뭐야? 화분에?
열렸다.
8.
8. 일단은 숫자 8 찾았고요.
8이 있고요. 아, 오름차순으로 배치해서 나누는 건가? 일단은
뭔가 여기 책이 있어.
어? 책!
이쪽에 책 발견!
42.
숫자는 42. 42를 21로 나눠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가요? 그러면 2잖아요.
2. 그럼 숫자 2.
찾아보니까 숫자가 시계에도 있잖아요.
시계.
근데 이거는 어떻게 하지, 그러면?
그러면 2, 2, 6?
26? 26? 설마? 2268?
2268?
설마 2268이에요?
과연?
2268? 숫자가 있으니까? 오, 뭐야?
이거 꽤 어려운 문제였는데 통과했고요.
이번에 뭐, 음악 하나 봐요.
마지막 방!
마지막 11번째 방. 음악은 중요합니다. 번호는 음악이야.
아니, 음악이 번호라고요? 뭔가 악기들한테 뭔가 있나봐요. 찾아볼게요.
숫자가 있을까요?
정말 신기한 방탈출이죠? 음악 악기에 찾아보고요. 어? 피아노?
피아노. 피아노에 뭔가 숫자가 써있는데?
뭐야? 1, 2, 3, 4, 5, 6, 7.
에?
뭘까요? 음악.
뭔가 숫자가 A, B, C, D가 이런 게 아니고
뭐 뮤직 이런 것도 아니고. 그죠? F, G, A, H, C, D, E. 여기 뭔가 피아노 뭐 이런 걸까요? 첼로?
피아노?
여기 보면 얘네들 있잖아요. 트럼펫 뭐 이런 거?
앞글자를 딴 건가?
어? 여기도 뭐 있다. 여기 A, D, E, H 돼 있거든요?
아! 설마 비밀번호가 A, D, E, H?
A, D, A, D, H? 한번 다시 봐볼까요?
좋아요.
이쪽에 A, A3, D, U, 2, 7, 367, H, 4, 3674.
비밀번호 A는 3, U, 7, 4, 3674?
아니, 이렇게 음악이 이렇게 흐르는 곳에서 3, 6, 7, 4.
과연, 과연 반발리나 시험을 다 맞출 수 있을 것인지.
짠! 오, 열렸어요.
오!
안녕하세요. 축하합니다. 탈출했습니다. 반발리나 쌤, 저 엄청 잘했죠? 저 이제 11번까지 통과했으니까 저 이제 내보내주세요. 반발리나 선생님. 어, 뭐지? 왜 반응이 없지? 선생님, 어디 갔어? 설마 귀신이었어? 안 돼!